첫 번째는 일단 본인이 해당 병원에 방문해서 결제했던 카드 내역 다 뽑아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병원을 방문해서 본인에 대한 일체의 기록, 의무기록 사본이든 진료비 세부 내역서든 이런 것들 다 떼서 확인을 해서 하나하나 맞춰보셔야 돼요. 이때 내가 얼마를 결제했는데 이때 내가 무슨 치료를 했었지? 그날 보톡스를 맞은 적이 없는데 왜 보톡스가 들어가 있지? 이런 것들 정확히 확인하셔야 돼요. 두 번째는 실비보험 청구하는 과정에서 병원이나 보험사와 주고받은 연락이 있다면 지워졌다고 하더라도 복구를 통해서 확인하시고 보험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녹음, 녹취 이런 것도 있으면 좀 확보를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병원에서 사실은 주도적으로 권유해서 사실 환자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라서 갔는데 병원에서 실비보험 다 되게 해줄 테니까 고객님 걱정하지 마시고 결제하셔라 라고 해서 한 경우에 이게 보험 사기가 적발이 된 이후에 병원에서 그 입장을 그대로 유지해주면 좋은데 돌변해서 오리발을 내미는 경우도 많아요. 병원 측에서 나는 아무것도 몰랐고 환자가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해준 것일 뿐이다 라고 딴소리 해버리는 경우에, 그럴 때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포기하지 말고, 그렇다면 선생님 병원 측에서 내가 그렇게 부탁했다는 거에 대한 증명을 해봐라. 의무기록 사본, 차트, 진료비 세부 명세 내역서 이런 것들 고객이 씁니까? 환자가 쓰는 게 아니에요. 환자가 쓸 수가 없어요. 다 병원에서 의사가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이 써놓고 내가 시켰다고 주장을 하는 거니까, 그러면 내가 뭘 어떻게 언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시켰는지 구체적으로 증명을 해봐라고 따지셔야 돼요.